실버라인입니다. 강철의 연금술사에 나오는 연성진을 미리 좀 만들어 봤는데 연성진 안에 등장하는 글자들은 대체로 연금술의 원리나 의도된 변환의 속성을 나타냅니다. 삼각형의 위쪽은 불을 상징하고 불은 물질을 변화시키고 정화하는 힘을 가진 원소입니다. 여기 반원은 물을 표시하고 물은 액체 상태와 감정, 흐름을 상징을 합니다. 연금술에서 물은 용해와 흡수의 특성을 가지고 있으며 변화의 매개체로 자주 등장을 하는 거죠. 삼각형 아래쪽은 공기를 나타내며 공기는 확장과 이동, 정신을 상징합니다. 공기는 상상력, 사고, 그리고 움직임을 나타내며 물질의 변화를 일으키는 힘으로 사용되는 거죠. 사각형은 흙을 상징하고 흙은 물질적 세계와 고정성, 안정성을 상징합니다. 연금술에서 흙은 물질의 기본적인 형태와 질량을 나타내며 변화를 일으키는 기초적인 원소입니다. 태양의 기호이고요. 골드를 나타냅니다. 금은 최초의 금속으로 완전함, 순수함, 영원함을 상징합니다. 연금술에서는 인간 존재의 영적 완성 또는 연금술적 황금을 나타내는 거죠. 실버, 달의 기호죠. 은은 여성적인 에너지와 관계가 있으며 정화와 치유의 속성을 가집니다. 연금술에서는 은이 금과 결합하여 궁극적인 변화에 이르는 길을 나타내기도 하는 거죠. 구리, 여성의 기호입니다. 구리는 사랑, 관계, 아름다움을 상징하고요. 인간의 감정과 연관이 깊습니다. 목성의 기호죠. 주석입니다. 주석은 풍요, 보호, 건강을 상징하며 물질을 변형하고 풍요를 가져오는 특징을 지니고 있다고 여겨졌습니다. 납, 토성의 기호입니다. 납은 고통, 죽음, 재생을 상징합니다. 연금술에서 납은 변형과 치유, 그리고 부활의 기호로 자주 등장하는 거죠. 수은, 수성의 기호입니다. 수은은 변형, 중성, 흐름을 상징하며 물질을 변화시키는 중요한 매개체입니다. 또한 인간의 정신적인 변화를 나타내는 기호이기도 합니다. 다이아몬드 모양이 철학자의 돌로 표시가 되고 있죠.
철학자의 돌은 연금술의 궁극적인 목표로 금속을 금으로 변환시키고 불사의 생명을 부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에릭 형제의 연성진에는 없지만 철학자의 돌이 다이아몬드 모양의 형태인 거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에드워드가 그린 연성진은 처음에는 간단하게 그려졌지만 점차 갈수록 더 복잡해진 기하학적인 연성진이 만들어지는데요. 결계원이죠. 여기 X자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건 철의 기호예요. 철은 강인함과 실용성, 고통과 전쟁을 상징합니다. 연금술에서 철은 힘의 상징이지만 그 자체로 완성된 물질이 아닙니다. 에드워드가 처음 연성진을 그리는 장면을 보여주는 기본적인 기하학 구조는 수평선, 기본적인 흐름을 나타내며 물질의 반환을 위한 경계를 형성합니다. 세로선, 연금술의 변환축 또는 힘의 중심을 나타내는 거죠. 대각선은 에너지 흐름이나 물질 변화의 상호작용을 나타내는 기호로 사용됩니다. 이 형태는 기초적인 연성진의 기하학적인 구성을 나타내며 변환 과정 또는 물질의 변형을 다루는 기호로 볼 수 있습니다. 각 선들은 물질의 상태 변화와 에너지 흐름을 제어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원 주위에 쓰여진 글자들은 연금술에서 자주 사용되는 라틴어로 연성진의 의미를 강화하거나 특정 원칙을 상징하는 글자들로 불, 물, 공기, 흙과 같은 사 대 원소를 나타내는 기호들이 원 주위에 주로 배치되기도 합니다. 땅의 내면을 방문하여 정화하면 숨겨진 철학자의 돌을 찾을 것이다 라든지 걸으면 의미가 풀린다. 험난한 길을 지나 별에 이른다. 마지막으로 육각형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여기 육각형은 헥사그램이라고 두 개의 삼각형이 결합된 형태로 보며 남성 에너지와 여성 에너지의 통합을 시각적으로 나타내며 전체성과 조화를 추구하는 상징으로 사용되는 기호입니다. 에드워드가 처음으로 그린 연성진이거든요. 이 연성진에는 세 개의 중요한 글자가 등장하는데 생명, 영혼을 얘기하죠. 강철, 불꽃. 생명은 에너지 흐름을 나타내는 기호이고요. 강철은 연금술적인 과정에서 물질이 고정된 상태로 변화되는 과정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불은 변화의 원동력이자 물질을 정화하고 변형하는 데 필요한 불의 에너지를 나타냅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에릭의 첫 번째 연성진은 엄마를 부활시키려는 의도를 가지고 그린 인간 부활 연성진입니다. 그래서 이 연성진은 에드워드가 무언가를 얻고자 할 때 필요한 물질, 변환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기본적인 원리를 가진 기하학적 요소와 상징적 의미가 결합된 형태로 그려지게 되는 거예요. 다음 시간에 블렌더로 직접 연성진을 완성해 보겠습니다.